괜찮아, 괜찮아. 어, 웃어도 돼요. 어. 미드씨 괜찮지. 나 이거 옛날에 기만 하나로 올킬 했어요. 어. 괜찮지, 미드씨. 이렇게 말이지. 서로 맵을 모르잖아. 형도 모르고 나도 모르고 어깨를 계속 숙이고. 야, 이게 얼마나 재밌는 게임이야. 아이고 선생님 일단 한대. 아, 이 맵 십구 괜찮지. 다 빨았네. 이제 필요가 없네. 어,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. 좀만 더 가까이 갈게요. 저 창틀이 없네. 나 창문 부숴줄까? 헤이 레이디 어디 가요? 판자? 넘어오시고 누우시고. 좋습니다. 좋아요. 팡팡. 어차피 십구는 이 맵에서 최고지. 이 실내 맵에서는 십구를 이길 수가 없어. 까마귀 날았고. 찹찹. 찹찹이 아니잖아 지금. 뭐 하는 거야 지금. 헷갈리지 마. 오케이. 바로 위 세 명. 어, 위 세 명. 위 세 명. 위, 아래, 위, 위, 아래. 기만. 야, 여기서 기다리면 되는 거야? 내려오는 거야? 문이 열리, 어, 내려왔어, 내려왔어. 문이 열리네요. 그대가 들어오죠. 처음처럼. 아니, 무슨, 무슨 노래야? 아이고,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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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 어디 가요? 아유, 아니, 형, 어, 아니, 형 어디 가냐고. 어디 가냐고. 아니, 이렇게 살리면, 음, 음, 감사합니다. 음, 바치는 일단 꿀 빨았고, 신난 대리니 가수! 어허! 기만 감사합니다. 음. 나 얄짤없이 한다니까, 이제부터. 아이고, 선생님. 너무 감사드립니다. 이게 다른 게 아니죠. 팡팡. 기만 개꿀. 여기 바로 위자. 위지. 오, 발전기 돌리고 있고. 음, 좋아요. 바치 감사합니다. 크크크크. 일단 까마귀 날았고 여기 위쪽이다. 사운드. 이거는 통로를 좀 뚫어줄게요. 팡팡. 길 있었어요? 바로 위에. 사실 뭐 묘미면 이런 게 좋지. 음, 맞아요. <laughs> 약간 배고플 때 꺼내 먹는 어, 풍이 정도. 음. 아, 달달해. <laughs> 나하, 이 층에 두 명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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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. 크크크크. 형, 형들, 그거 아셔야 되는 게, 저는 지금부터 여러분들 뜨거운 맛 좀 느껴보셔야 될 거야, 아마. 여기, 여기 있었잖아. 아이고, 선생님. 킬러가 여기 있네. 킬러가 여기 있네? <laughs> 일로 오십시오. <laughs> 아, 미드위치 방금 웃으셨잖아요. 미드위치는 시고 진짜 좋은 맵이야. 이렇게 달려들잖아, 이렇게. 잘 안 보여. 영감, 김영감, 영감. 대다드. 데드 하드? 야, 케빈의 점수 개... 여러분들, 앞으로 식구하십시오. 음. 기가 안 빨렸는데 캐비닛에 들어가는 이 기적을 모으고 계십니다. 까마귀가 제일 중요하네, 여기서. 여기에, 여기에 걸었었는데 서셨지. 이 층 발전 켜주셨고. 크크크크. 아, 무섭다. 기만이야. 아, 심장 소리가 없어. 야, 잠깐만, 어떻게 해, 이거. 아니, 어떻게 해. 아니, 어, 이거 어떻게 해요? 스프린트야? <laughs> 팡팡? 하는 척? <laughs> 형 칼치 맞아줄게. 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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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형 귀여우니까 칼치. 칼치도 아니야? 아이고, 잠깐만. 어? 형, 그러면 이 픽분이 캐릭터 뭐지? 잠깐만. 나 어디 서 있어야 돼? <laughs> 어, 잠깐만. 여기 서 있으면 돼? 기만가스! 양옆에. 좌쪽엔 좌드, 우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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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야, 이게 게임이 이렇게. 아, 강렬하다. 고생 많으셨습니다. 자자. 좋고요. 좌드, 우할. 기억하세요? 아, 이 밥을 못 먹잖아, 이러면. 에이, 이거 미리치가 너무 사기야, 그게.